안녕하세요. 발품부동산 발품맨이 아닌 방구남으로 바꾼 방구남입니다. 발품맨이라고 하니까 너무 발음이 어렵다고 해갖고 방구남, 방을 구해주는 남자로 이름을 바꿨어요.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면목동인데, 최근에 비 피해로 비 피해 입으신 분들이 많은데, 그 지하에 사시는 분들이 좀 희생을 당하신 분들도 있고 해서 좀 지하에 대한 인식들이 좀 많이 안 좋아요. 그래갖고 최근에 이제 뭐 방 보러 오신 분들도 지하 딱 얘기하면은 제일 먼저 뭐 침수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하셔갖고, 그런 거를 좀 비가 이렇게 많이 올 때 걱정하지 말라, 꼭 그런 것만은 아니다라는 그런 편견을 좀 없애드리려고 제가 이 동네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외관만 보시면 벌써 동네가 좀 허름한 걸 딱 보이시죠? 이게 집 들어가는 입구예요. 오늘 보실 집이 이 집인데, 대문만 보면은 뭐 전원주택 분위기가 나죠. 오늘 보실 집 지하가 이 부분이에요. 외관 먼저 보여드리면, 일단 그 침수 걱정, 항상 이게 창문 쪽으로 이렇게 물이 넘쳐 들어가는데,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다 말라 있어요. 여기 보시면 다 말라 있고, 여기 배수구가 여기 있고, 머리 위로 이렇게 처마가 있어 갖고 바로 물이 떨어질 그런 걱정은 없어요. 여기서 이제 이쪽 벽에서 타고 넘쳐야 되는데, 타고 넘치기까지 여기가 턱이 사선으로 좀 턱이 지어 있고, 여기 또 하나 배수구가 있어 갖고 넘칠 염려는 없어요. 그럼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 여기 계단이 하나, 둘, 셋, 네 칸 이렇게 내려오시면 단독 세대예요. 다른 세대는 없고 지하에 혼자만 있는 세대. 이렇게 대문에서 바로 내려오는 깊지 않은 반지하. 이게 들어갈 때도 계단이 이제 또 하나 있는데, 들어가시면 전체적으로 여기가 지금 거실이에요. 반지하 투룸에 거실까지 있기가 쉽지가 않은데 거실 공간으로 따로 되어 있어요. 주방을 바라본 모습. 주방까지도 거리가 상당히 있어요. 그러니까 거실이 있고 없고 차이가 되게 큰데, 여기 거실이 있어서 TV나 이런 거는 따로 이쪽에서 보셔도 돼요. 그럼 큰 방 먼저 들어갈게요. 보이시나요? 상당히 사이즈가 좋은 거. 이게 큰 방이 일반 그 신축들 그런 큰 방만큼 많이 커요. 9억이고 지하인데도 상당히 많이 크고, 제가 지금 마스크를 벗고 있는데 이 습하거나 그런 냄새가 전혀 없어요. 여기 보시면 위에 부분은 당연히 없을 거고, 누수는 이제 지하 같은 경우는 아래를 봐야 되니까 장판을 한번 걷어볼게요.
오, 상당히 깨끗해요. 보면 이제 도배지 쪽으로 물이 새고 있으면 바닥 쪽이 젖어 있어야 되는데 전혀 그런 게 없어요. 물 새 들어오는 게 없기 때문에 집안이 습한 느낌이 없어요. 이런 문이나 이런 색감이 오래돼 갖고 칙칙하긴 한데 전반적으로 집은 사이즈도 넓고 깨끗해요. 작은 방 한번 볼게요. 작은 방 사이즈도 지금 뭐 신축들 작은 방보다 훨씬 커요. 이 정도면 두 식구 살아도 좋아요. 세 식구 살아도 좋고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단점은 여기 문이 나무문이라는 겁니다. 오래된 나무문 아시죠? 여닫을 때마다 드르륵 소리 나는 거. 근데 바깥에 문은 옛날 샤시로 되어 있고, 이쪽 거실도 마찬가지예요. 거실이라고 안방창도 똑같이 다 옛날 나무문으로 되어 있어요. 주방도 싱크대를 좀 교환해 달라고 얘기했었는데 안 해준대요. 싱크대가 오래됐지만 이 워낙 집이 좀 가격이 저렴하게 나와갖고 비싸게 안 받을 테니까 그냥 쓰시라고 하시더라고요. 최근에 그래도 이렇게 좀 깨끗이 닦아놔갖고 싱크대가 좀 깨끗하긴 한데 수전에서 좀 물이 새는 것 같아요. 물 새는 부분은 수리해달라고 다시 얘기할게요. 그래도 뭐 주방 환기할 수 있게 여기 창도 있고 나쁘진 않네요. 대망의 화장실. 화장실 보면 여기 입구에 계단 두 개. 계단 두 개가 이렇게 있어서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키가 제가 170인데 딱 맞아요. <laughs> 뭐, 딱 맞아갖고 그렇게 높은 그런 공간은 아니네요. 여기 이제 세탁기 있는 공간인데, 세탁기 놓고 한 이 정도까지 차지할 것 같으니까 샤워부스 이렇게 설치해야 씻을 때 세탁기 쪽에 물 튀고 그러는 건 없어요. 저 정도 키는, 왔다 갔다 지금 머리 안 구부리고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뭐 괜찮네요. 이 정도 씻기도 불편하진 않네. 저만한 키만 오시면 돼요. 여기 변기 알록달록 뭐 빨갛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따로 커버만 새로 사서 끼시면 돼요. 자, 지하지만 이렇게 깔끔한 지하도 있다는 거, 물이 새지 않는다는 거, 이거 창문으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 부분이 턱이 있어갖고 젖은 부분이 없죠? 여기로 이제 물이 넘쳐야 되는데 그럴 일이 없다라는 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지하여도 이렇게 깨끗한 지하, 물이 넘치지 않는 그런 지하도 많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제가 오늘 비 오는 와중에도 급하게 영상을 찍다 보니까 약간 좀 두서없고 그런데 그런 거 참고해 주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주변에 뭐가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여기 아까 제 출발점 공원이었죠? 공원이 바로 옆에 있고요.
면목역은 도보 한 6분? 6분 정도로 걸어가시면 면목역 이용하실 수 있고, 동원시장이 되게 상당히 큰 시장인데, 동원시장이 걸어서 한 3분, 4분? 그 정도 거리에 있어요. 야채들이 좀 저렴해서 저도 자주 이용하는 곳인데 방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집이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너무 좋다는 거, 가격 들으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 집이 가격은 4,500이에요. 4,500. 전세 4,500. 월세도 아니고 전세. 보통 지하도 한 6, 7천, 비싸게는 8, 9천에도 나오거든요. 여기는 4,500. 원래 살던 사람 그대로 같은 가격에 나온 거니까 부담 없이 구경하러 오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항상 좀 부탁드리고요. 제가 뭐 오늘 영상은 좀 퀄리티가 좀 떨어지더라도 급하게 찍은 만큼 그래도 뭔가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 찍은 거니까 잘 봐주시고요. 발품 부동산 전화 주시면 언제든 상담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방구남이었습니다.